네, 안녕하십니까, 최정길입니다. 제가 이제 쿠팡 쿠리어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덕분에 방송국에서 연락도 와서 뉴스에도 출연하게 되었어요. <laughs> 쿠팡 쿠리어를 한 지 지금 한 한 달 반 정도가 됐죠? 근데 이제 한 달 동안의 수입을 한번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원래 처음에 목표는 한번 나올 때마다 10만원씩 하고 싶었지만 이게 제가 또 와이프랑 같이 스케줄을 조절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냥 한 오전만 하고 간다든지 한 5시까지만 하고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. 그래도 제가 처음에 계획했던 200만원, 처음에 200만원이 목표였는데 얼마를 벌었을까요? <laughs> 일단 평점, 아니 평점 이따 봐야지 재밌지. 자, 내 수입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아버지 생신이셔서 지금 47,000원만 하고 지금 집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. 돈보다 가족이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자, 내 수입 일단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 총 135만원, 그리고 3월 16일부터 3월 31일까지 124만원, 두 개를 합치면 와우, 150만원을 넘어가네요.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성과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가격도 지금 많이 내려갔지만 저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, 예전에 비해서. 예를 들어서 뭐 1시간에 콜이 하나 들어와서 7,000원을 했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뭐 4,000원짜리가 뭐 3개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기존에 이제 배달하시던 분들께서 이제는 다시 본업을 주로 하시고 쿠팡을 많이 접속을 안 해주신 덕분에 저희한테 이제 쿠팡만 하고 있으신 분들한테 이제 콜 개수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근데 진짜 기다리는 게 이게 진짜 제일 힘든 것 같거든요. 아무리 이게 일이 쉽고 재밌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냥 길바닥에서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아주 자랑스러워서 이렇게 기록에 남기고 싶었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과천 서울랜드 입구인데, 서울대공원 입구인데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꽃이 활짝 폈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거를 즐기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배달만 하고 있는 <laughs> 제가 너무 안쓰러워서 이렇게 잠깐 집에 가는 길에 쉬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. 아유, 진짜 오토바이야 진짜 고생 많았다.
이게 연비가 나빠서, 그러니까 기존 배달하는 그런 바이크에 비해서는 연비가 안 좋아서 걱정을 좀 했는데, 기름값은 한 20만원 정도가 지금 나간 걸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엄청 나쁘진 않죠. 기름값 빼고 뭐 브레이크 패드 가격 빼고 또 오일 가는 거 빼고 하면은 그냥 한 200만원 초반대를 벌었다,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4월 달까지도 공연이, 지금 저희 공연장이 문을 닫은 <laughs> 상태라 일단 다음 달까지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제가 또 뭐 올리고 싶은 거 있으면 올릴 거고요. 안 올리고 싶은 거 있으면 안 올릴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뉴스는 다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네요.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보니까 배민이랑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어떤 건가 이렇게 사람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그런 방송 같은데, 근데 얼마 전에 맞다, 배민 같은 경우도 이 쿠팡이츠처럼 이 강제 배차? 강제 배차? 지정 배차? 그런 시스템이 도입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만큼 이 시스템이 진짜 이 소비자들한테는 굉장히 장점이 많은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점이 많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나중에 저희 군포 이 3본 지역에는 아직 쿠팡이츠가 없는데 나중에 쿠팡이츠가 들어오면 저는 쿠팡이츠로 음식을 시켜서 먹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은 쿠팡이츠로부터 100만원을 받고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지만 전혀 100원, 10원도 안 받고 만든 영상입니다. 좋아요 92, 싫어요 8, 흘렀음, 훼손됨. 훼손된 포장 또는 음식은 고객 만족도를 크게 떨어뜨립니다. 배달 중 음식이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이때 그 조그마한 소스통이었는데 그 비닐봉지 안에서 이게 꽉 안 닫혀져 있던 거예요. 이게 좀 억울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뭐. 수락률 99, 배달 완료율 97, 약속 시간 내 도착률 97, 약속 시간 내 도착률 100. 고객. 이야, 이걸 관리를 잘해야지 쿠팡 측에서도 콜을 잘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확실합니다. 관리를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400cc다 보니까 엄청나게 멀고 그리고 촉박한 시간 내에 빨리 가야 되는데 이런 데는 전화를 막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가까이 있다고 이 배차를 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엄청 말도 안 되는 걸 막 저한테 막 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래, 이걸 해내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다 콜을 다 받고 있습니다. 웬만하면 취소 진짜 안 하고, 수락 한 번 안 한 적이 있는데 집에 오는 길에 실수로 안 끄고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안 바꾸고 터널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. 이제 우면산 터널로 들어갔는데 콜이 잡힌 거야. 그때 딱 한 번 제가 수락을 취소했었는데 그때 내가 만약에 콜이 6,000원, 7,000원만 됐어도 제가 다시 터널을 돌아서 배달을 했을 텐데 그때 4,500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집에 왔어요. <laughs> 1,500원. 아, 그 차이가 큽니다. 수수료 지급일이 원래는 10일하고 25일 이렇게 들어왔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. 같은 돈인데도 이게 매주 돈이 들어오니까 뭔가가 더 돈이 빨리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더 좋을 것 같고요. 쿠팡도 이렇게 원래는 이거 배민에서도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지급을 해주셨다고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좋은 점들은 서로서로 배워가고 닮아가고 따라하고 <laughs> 하면서 이 배달 문화 자체가 더 발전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